반갑습니다. 코인테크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홈페이지에 있는 staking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aking이 뭐냐? Staking은 이제 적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적금 하면은 뭐 대부분 2% 3%짜리 생각할 텐데 뭐 그런 시시한 적금이 아니고요. 코인 적금인데 이자율이 10%에서 120% 사이에 있는 엄청나게 높은 이자율을 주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 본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는데 영어로 earn 보이시죠? 이거 earn 클릭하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항목이 나와요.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staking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taking 클릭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staking 클릭하셨으면은 이런 항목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윗부분이 이제 Choose Search Coin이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뭐 예를 들어 리플이다 그러면 이제 XRP를 치면은 이제 그 항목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staking 항목, staking 할 수 있는 상품이 무려 106가지가 있어요. 우리나라 빗썸이나 뭐 업비트는 뭐 staking 상품이 아예 없거나 뭐 있어봤자 뭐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 수많은 코인들이 지금 적금 상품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용어를 좀 보면은 EST 점하고 APY 보이시죠? 이게 이제 1년 단위 기준으로 연 이자예요. 그러니까 1년 동안 1년을 기준으로 해서 12.79%를 줄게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옆에 있는 duration은 30, 60, 90, 120이 있는데 이제 staking할, 적금할 그 기간을 설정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우측에 minimum lock amount 보이시죠? 이건 이제 최소한으로 이제 묶어야 될 어떤 그 코인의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ADA다 그러면은 30일 기준으로 했을 때 1 ADA를 최소한 맡겨야지만 staking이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 expand all 그 밑에 바 보이시죠? 이거 화살표 누르시면은 106가지의 다양한 코인들의 적금 상품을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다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그 우측에 노란색 버튼 Stake Now 보이시죠? 네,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나와요. 저는 이제 예를 들어 ADA로 했는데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Duration, 기간, 뭐 며칠로 설정할 거다 하시면 되고, Lock amount 보이시죠? Lock amount는 내가 얼마만큼의 ADA 양을 맡길 건지 누르시면 되고, max 누르시면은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ADA 전부를 이제 넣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lock amount limitation 보이실 거예요. 이건 이제 묶을 수 있는 양의 제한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minimum은 최소라는 뜻인데 0.001개를 최소한 맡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현재 맡길 수 있는 양이 916.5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당 total personal quota, 한 사람당 개인당 맡길 수 있는 양이 1500 ADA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auto staking 보이시죠? 이 auto staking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30일 동안 적금했어요. 근데 끝나면 다시 제 지갑에 들어오겠죠? 근데 나는 이 staking을 계속 하고 싶어. 자동으로 기간이 끝나도. 그럴 때 auto staking을 클릭하시면은 그 기간이 끝나도 자동으로 그 코인의 양만큼 계속 staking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 우측에 I have read and agreed to Binance Staking Service Agreement 보이시죠? 이거 약간의 동의한다는 뜻인데 체크하시고 그 아래 confirm 눌러주시면 staking이 체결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staking 했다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해봐야겠죠. 본 홈페이지에서 wallet 들어가세요. wallet 들어가시면은 wallet이 지갑인데 지갑에서 earn 클릭하시면은 우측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savings가 아니라 우리는 staking을 했기 때문에 staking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staking을 클릭하면은 내가 staking 했던 종목들이 쫙 나옵니다. 네, 그 다음 화면 보시면 이제 제가 staking 했던 목록들이에요. 이건 뭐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뭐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reward coin 보시죠? 그 우측에 빨간색 박스 안에 코인 옆에 reward coin 보이시는데 이거는 이제 저는 staking 하면은 코인 그 이자를 해당 코인을 받기 때문에 reward coin이 별도로 다른 코인이 없고요. 그 다음에 auto staking이 했는지 안 했는지 유무가 나오고 subscription date 보이시죠? 이게 이제 내가 staking을 언제 했는지 나오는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total amount, 이건 이제 내가 staking을 얼마만큼 양을 했는지 보여주는 그런 숫자고요. 그 다음으로 reward amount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내가 staking을 함으로써 얼마만큼의 이자로 코인을 받았는지 그 양을 보여주는 그런 숫자입니다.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APY는 이제 1년 단위로 이제 이자를 주는 그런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으로 lock period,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묶는 기간이죠. 뭐 90일, 60일, 30일 이렇게 있는데 이게 lock period 기간입니다. 그리고 interest end date, 이건 이제 staking이 끝나는 날짜예요. 그리고 accrual days 보이죠? accrual days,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내가 staking 날짜를 얼마만큼 진행을 했는가 그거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 다음에 cumulative interest라고 해서 초록색 글씨로 보이시죠? 이거는 아까 똑같이 reward amount랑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얼마만큼의 코인을 받아왔는지 그걸 보여주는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stimated next distribution 보이시죠? 맨 우측에. 그건 이제 내가 내일 그 24시간 뒤에 내가 얼마만큼의 코인을 내 지갑에 받는지 그거를 이제 하루 하루 기준으로 보여주는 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밑에 내려보시면은 그 우측으로 넘기는 스크롤바가 보여요. 다음 화면 보시면은 이제 우측 스크롤바를 그 스크롤바를 우측으로 넘기면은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이제 redemption date라 보실 거예요. redemption date 그 우측의 항목 중에 2022년 10월 6일 이렇게 보이죠? 이게 이제 staking이 끝나는 날짜입니다. 그리고 status 상태인데 이거는 내가 지금 holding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은 미리 그냥 청산해 버렸는지 미리 뺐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ahead가 미리 뺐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맨 우측에 액션 보이죠? 액션. 이 액션은 이제 액션 보시면은 아래에 redeem earlier 보이실 거예요. 이건 이제 예를 들어 제가 90일 동안 staking을 했어요. 근데 너 돈이 너무 급해. 빨리 빼고 싶어. 그럴 때 redeem earlier를 클릭하시면은 네, 다시 지갑으로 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근데 웬만하면 staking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redeem earlier를 클릭하는 건 제가 비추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아래 보실게요. 그걸 클릭하는 순간 이런 문구가 떠요. Redeeming in advance will result in the loss of interest you have earned. 그러니까 미리 처리하는 거, 미리 빼는 거는 will result, 초래합니다. 뭘 초래한다? 당신이 벌었던 그 이자의 손실을 초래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아래 보시면은 빨간 박스 안에 이제 마이너스 보이실 거예요. 0.03 ADA. 그래서 네, 지금까지 뭐 벌었던 일단 일정 소액의 그 이자 소득을 이제 빼서 너의 지갑에 넣어줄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staking 하셨다면은 그 기간만큼은 넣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